저희 국회의원들은 저희 의원들을 국회에 보내주신 시민 여러분, 그리고 시민혁명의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는 우리 광장의 촛불 시민 여러분, 그리고 피와 땀으로 우리 국민들이 일군 민주주의 역사 앞에 겸허히 다짐합니다. 오늘 대통령 탄핵에 전원 찬성 표결할 것입니다. 두 눈을 부릅뜨고 탄핵을 가결시키겠습니다, 여러분. 목이 쉬었, 쉬어서 저도 저 오늘 말씀을 드리는데 굉장히 지금 애를 먹고 있습니다. 하여튼 네, 네. 저희 오늘 여러분 앞에 우리 대한민국 최고의 국민의 자부심을 함께 확인할 수 있도록 남은 시간 최선을 다해서 탄핵을 가결시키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말씀드렸듯이 오늘 박근혜 대통령 탄핵 소추는 끝이 아니고 시작입니다. 엊그저께 박근혜 대통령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탄핵 소추가 가결되더라도 최선을 다하겠다. 그러니 새누리당 협조해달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직 박근혜 대통령은 우리 국민들에게 사과할 생각도 물러날 생각도 없는 것입니다. 국민에게 조금의 미안한 마음도 나라 걱정도 없습니다. 나라가 거덜, 거덜나든 말든 누가 죽든 말든 오로지 내 자리 지키고 내 몸 하나 지키는데 혈안이 된 아주 참담한 그런 대통령의 모습을 보는 우리 국민들 정말 고통스럽습니다. 아직까지 대통령은 탄핵도 사법처리도 피해갈 수 있다는 백일몽을 꾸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박근혜 대통령 퇴진시키려고 매일매일 고단한 몸 이끌고 또 광장에 나와서 촛불 들고 잔업하고 특근하고 철야하고 주 육 일째 근무를 했습니다마는 오늘 탄핵 소추가 가결된다고 해서 우리가 멈출 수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저희 정의당은 여러분과 함께 박근혜 정권이 그 어떤 꼼수도 그 어떤 공작도 봉쇄해 나갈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이번 박근혜 게이트가 가능할 수 있었던 그런 정치검찰 확실하게 이번에 개혁해서 사법정의 세우도록 하겠습니다. 정경유착 근절하고 우리 시민들이 열심히 노력하고 능력 기른 만큼 평가받는 그런 정의롭고 평등한 사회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 갈 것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새로운 삶을 위해서, 새로운 대한민국을 위해서 정의당 근본적인 개혁의 길로 함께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심상정!
심상정! 심상정! 심상정! 심상정!
네.